지난 2000년 6.15 남북 공동선언이 이루어진 이래 우리 국민들은 통일의 열망을 크게 다졌습니다. 그러나 그 후 이런저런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마는 큰 진전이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던 차에 마침 우리 문학인들이 한 목소리를 내게 되었습니다. 통일은 우리 민족이라면 누구나가 열망하는 큰 과제입니다. 하지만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문학인들이라도 함께 뭉쳐서 통일로 다가가는 그 무엇인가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6.15 민족문학인 남측협회 결성을 축하드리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히 오늘은 분단 이후 대한민국에서 보수와 진보를 아우르는 문학인들이 하나 되는 자리입니다. 앞으로 이 모임이 더욱 활성화되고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6.15 민족문학인 남측협회 결성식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술과 정치는 그 근원부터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2005년입니다. 새벽녘인데요. 백두산 장군봉 아래에서 해외에 거주하는 우리 교포 문인들과 남북한 문인들 함께 모여서 우리가 시를 낭송하고 그때 동시에 함께 부르짖은 말이 문학 먼저 통일합시다 였습니다. 땅덩어리에 지워져 있는 경계는 당장 허물지 못하더라도 우리 문학인의 적극적인 그리고 꾸준한 교류와 소통으로 진정 문학 먼저 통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 민족의 소망이 남북 통일인데, 이 통일이라는 문제가 정치적, 경제적 혹은 외교적 그런 문제, 실질적인 문제에서의 보다 중요하겠습니다만은 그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어떤 그 정서적인 면이라든가 이러한 면에서의 서로 화합을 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문학은 바로 그런 면에서의 기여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분단되어 왔기 때문에 어떤 정서나 정신의 면에서 서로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북한의 문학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어떤 그 서로의 정서를 확인하고 정신을 확인함으로 인해서 서로 화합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는 것이 문학인들의 모임의 소중한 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6.15 민족문학인 남측협회 결성식에 오신 작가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는 세계의 하나뿐인 분단 국가에 살고 있습니다. 분단은 우리 삶의 전반에 걸쳐서 왜곡과 모순을 만들어내는 근본 원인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어디로부터 풀어내야 할지 우리 문학인들이 만나서 고민하고 해결의 실마리를 푸는 자리가 되기를 간곡히 바랍니다.